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한의 계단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건 실수였습니다. 자, 다시 그려가시죠. 아, 이거 제가 안 보고, 자, 이거 들어가 볼게요. 모르는 사람이랑 한번 대결을 해볼게요. 오, 입장 중! 제 이름은 애진이입니다. 뭔가 우리 언니가 들어온 것 같기도 한데요. 제가 이겼습니다! 요청, 요청, 요청. 저는 그럼 니인 대결로 한번 가볼게요. 제가 유튜버라는 건 모르고 있겠죠? 유령님. 어머, 어머, 이거 누구랑 넘김? 어머머나, 이거 누구랑 하나? 아, 저 어떡함? 게임을 나갔다네요. 너무하네요. 제가 혼자서 한번. 자, 이제 이렇게. 자, 연습 게임입니다. 아, 이거 연습 게임이었습니다. 제가 이빨 뽑는 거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오늘을 뺄지도? 구독 한 100명 정도 되면 제가 구독, 오늘 뺄지도 노력해서? 아, 보석이 없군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빨 빼는 거 보여드릴게요.